천억 원대 민자 프로젝트인 하동 두우레저단지 조성 사업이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사업자는 광양만 경제자유구역청의 안이한 행정이 빚은 결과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서윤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섬진강 하구의 하동 두우산 두우레저단지 예정지입니다. 민간자본 삼천백삼십구억 원을 들여 이백칠십만 제곱미터의 터에 이십칠 홀 규모 골프장과 호텔, 주거시설을 갖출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사업 시행자가 토지 구십오 퍼센트를 확보해놓고도 사업을 포기했습니다.
계속 지금 저희들 지금 나온 이렇게 된 경우에는 이렇게 저기
법제처와 중앙토지수용위원회가 사업인정 효력을 상실했다며 나머지 땅 강제 수용에 제동을 걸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이제 변경 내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꾸겠다를 십팔 일 날 공고했기 때문에
사업자는 경제자유구역청의 안이한 행정이 빚은 결과라고 주장합니다. 이천이십 년 말까지 사업기간을 변경해야 하는데 두 달 후에야 변경 고시가 이뤄져 사업 효력을 잃었다는 겁니다.
협의를 받지 않으면 토지 수용이 안 됩니다.
사업자는 경자청을 상대로 백오십억 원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래서 민간 예, 어느 정도 지난 오 년간 수백억의 사업비를 투입하며 진행해온 사업이 결국 행정의 잘못으로 인해 사업 인정이 실효되고 모든 부분이 이제 새로운 사업을 하라고 하는 것은 저희들이 참여할 수 있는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경자청은 사업이 백지화된 게 아니라며 토지 수용은 현행 절차대로 진행하면 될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토지 수용과 관련해서는 사전 공유적 협의를 이제 받도록 돼 있기 때문에 그거는 지금 현재 반드시 해야 될 절차이기 때문에 수정을 하면 되는 것이고.
사업 무산의 여파는 하동군까지 덮쳤습니다. 사업자는 하동군에 낸 땅값 이백오십억 원 반환을 요구했고 하동군은 돌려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저희들은 특별하게 해제할 수 있는 사유나 그런 게 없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불가능하고 향후 무슨 뭐 그런 사정이나 사유가 있을 때 검토를 하겠다.
지난 이천삼 년 지정 고시 후 부침을 거듭하던 개발 사업은 경자청의 빌미 제공으로 수백억 대 소송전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 사업 내용입니다.
엠비씨 뉴스 서윤식입니다.
새로운.